현장에 나가 있는 김동환 리포터.
뭐 욕은 나오는데 욕은 못하겠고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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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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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더 가면 더, 더, 더. 붕! 체육식 재도전. 가만 있어봐. 죄송합니다. 제가 손이 없어서. <laughs>
어우, 이 신발이 좋은데?
아이씨, 걸렸다. 에이씨. 잔치구나. 출발.
길이 도약 구간이 없어. 이렇게 여기서부터 악셀 계속 쏴서 저기 라인 보이지? 오른쪽으로 붙었다가 올라가서 길 상황 보고서 방향 잡고서 가야 돼.
어, 잘 불안한데?
저 위에만 올라가잖아? 그러면은 끝이야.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아. 자, 갑니다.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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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어? 다 나왔어, 이제. 하나, 둘, 셋. 그래서 쭉 타고 오다가 이쪽으로 붙어. 붙어서 여기에서 요렇게 가. 아니면은 밀고 올라올 수 있으면 나처럼 그냥 돌 사이로 팍 치고 가고. 요렇게, 요쪽으로. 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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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렇게 생겼구나.
그러니까 여기 걸려가지고 개구도 있어.
응. 잠깐만요.
네. 아예 들어갈 거면 확실하게 들어가 버려요. 여기가 약간 진이, 저기 뭐냐, 습기가 있으니까.
해볼게요, 해보고.
예.
아예 들어와서 여기서 팍 밀고 가시든지 아니면 밀어드려 볼까? 밀어드려 볼게. 아, 아까 동환 씨도 밀어서 들어 나갔어. 하나, 둘, 됐어. 감아! 더 감아, 더, 더, 더! 붕! 저, 저 악셀을 더 쓰고 타, 힘을 더 주고 올라와야 돼.
불 땡겼나 보네. 아.
자, 들어보자. 하나, 둘, 으쌰! 하나, 둘, 으쌰! 이거 차라리 내려갔다 다시 와. 자,
그러네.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태혁씨 재도전. 가만 있어봐. 죄송합니다. 제가 손이 없어서. <laughs> 브레이크를 쏙쏙쏙 끊어서 잡아. 정전 될, 될 리가 있나. 시동 껐다가 좀 기다려봐.
섞으세요.
삼투 태혁씨 될까? 감어. 그 라인은 그냥 쭉. 빠이빠이. 빠이 짜이찌.
이거 영상을 찍으셨어요?
안 찍었어요? 형님은 그냥 오른쪽 라인 타고 계속 쭉 오세요. 오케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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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허허. 잔치구나. 같이 해요, 같이. 같이 해요.
야.
하나, 둘, 으쌰! 자, 자, 다들 쉬어. 난리네.
나이, 나이, 나이. 올라.
야, 다리가 한다니까 지랄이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날아갔네.
네.
깻잎 날아갔네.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어. 야, 타이어들 바꿔야겠는데. 자, 한, 한 밀어줘 볼게요. 어. 더 내려가면 형님하고 부딪혀. 형님도 딱 오다가 만약에 탄력 받을 것 같으면 그냥 바바박 뛰고 가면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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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모. 오케이. 어, 야금야금 올라오는데? 형 바로 밑에, 형님, 바로 밑에 돌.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다 왔다. 다 왔어. 아, 이 번 끝. 오케이. 자, 이제 오른쪽으로, 오, 삼 봉 더 가야 돼. 자, 출발해요. 자, 물골 있습니다. 자, 여기 삼 봉 시작. 일 단 추천.
물골 조심. 자, 여기서 돌아 올라가는 코스가 여기에요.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아, 왼쪽으로 붙으세요. 자, 그립으로 올라와야 돼. 오케이. 아, 이게 삼봉이구나. 여기 물골 있어요. 예? 여기 거기서 살, 탄력 받고 올라가 그냥 여기. 아유, 이거 타면서 말하는 것도 힘들다. 갑니다. 아, 잘못 들었다. 나. 어, 왼쪽. 어, 차라리 거기가 낫다, 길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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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쭉 가요. 어. 형님도, 형, 형님도 먼저 쭉 가셔. 어. 요쪽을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탄력 받아서 돼- 가도 돼.
예. 그럴까봐. 예. 그럴까봐. 자, 밑으로 쭉 끌고 내려갑시다. 아, 내가 요, 요게 무르늑인 줄 모르고.
아, 여기가 무르는 게 이쪽으로 이렇게.
예. 오케이. 숨 좀 돌리고. 그렇지. 야, 뜨거워.
오!
아, 다 와갖고, 옳지 하고 있는데.
하나, 둘.
<laughs> 으아싸. 와, 씨, 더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삼봉이 끝이에요, 여기가. 근데 끝난 게 끝이 아니야. 갑니다. 와, 씨. 계속 오른쪽 사수.
아, 씨. 에, 여기서 전에. 어. 야, 아까 거기서, 씨, 거기서 물골 빠져갖고. 우와! 돌뿌리 조심하세요. 나무가, 아, 나무 쓰러져 있네, 여기. 나무 조심. 아이씨. 아. 아. 에, 다 왔다. 오른쪽으로 좀 더 꺾어서 가세요. 걸려, 거기. 어? 이거 보려고 오는 거야, 파평산은.
여기 활공장에서 예?
도와줘! 아, 됐다, 씨. 고개 숙여서. 오케이. 아이씨, 밑에, 밑에 다 닿네. 아이씨, 이거 걸렸다. 오.
아, 다 빡시다. 응, 응. 파평산 총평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 일단 뭐 욕은 나오는데 욕은 못하겠고요.
<laughs>
어, 힘들어요. 힘들고 돌이 많아서 힘들고.
네.
일단 초보자분들 요 입구까지 오셔가지고 구경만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초보자분들. 어.
예, 그래서 여기 올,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어렵긴 한데 물이나 한 잔씩 먹으면서 예, 다시 돌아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구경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어. 야, 씨, 아나운서야. 아나운서, 아나운서.
아, 진짜 구경하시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누가 억지로 밀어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파평산 한번 입구는 보는 것도 아주 괜찮은 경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자, 현장에 나가 있는 김동완 리포터.
예, 김동환입니다.
어떠십니까? 예.
이 파평산의 정산의 그 정자보다는 그 밑에 조금 더 골 따라 내려가면 그 풍경이 기가 막히게 나오는 그 장소가 있습니다.
예.
거기를 꼭 전망대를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
파평산 최고!
걸어서
어.
오토바이 타고.
<laughs> 그렇다 합니다. 파평산 지금 하산 하고 나서.
왜 파평산인지 알겠어요?